자, 좀 이따 시작할 건데 시작하기 전에 너네 필기 좀 할 게 있다. 자, 필기 두 가지 정리를 배울 거고, 두 가지 정리. 자, 두 가지 정리를 배울 거고, 요건 아마 기역, 니은, 디귿 수준에서 문제가 나오던지 아니면 간단하게 그냥 제대로 교과서 수준의 문제를 공부했습니까? 물어보는 뭐 서술형이나 요 정도로 나올 수 있어. 자, 그래서 일단은 정리야. 예전에 연속에서 최대 최소 정리했던 거랑 비슷한 느낌이거든? 예를 들어 어떤 점부터 어떤 점까지 연속이면 최대값 최소값이 그 안에서 무조건 뭐 존재한다 하는 그런 거 있었잖아. 그런 느낌인데, 자, 롤의 정리 밑에 뭐 하나 쓸 거고, 평균값 정리 밑에 뭐 하나 쓸 거고, 이거에 관련한 그래프로 내가 보여줘. 내가 여기다가는 그래프를 그릴 거야. 그럼 너네가 써야 되는 건 뭐냐? 칠 번 롤의 정리라고 쓰고 페이지 백팔십사 쪽 펴봐. 자, 백팔십사 쪽. 백팔십사 쪽에 롤의 정리 써져 있고 박스 안에 박스 보이지? 그 박스 안에 회색 박스. 거기 있는 문장을 요 밑에 써. 문장을 쓰고 너네가 써놓고 내가 그 이해시켜 줄게. 평균값 정리도 그 밑에 박스 있어. 회색 박스. 그거를 요 밑에다가 써. 자, 롤의 정리도 그 밑에다가 박스에 있는 내용. 평균값 정리도 그 밑에 박스에 있는 내용. 자, 그거 어디 박스인지 모르겠는 사람? 요 박스야. 요 박스. 어, 요거. 아, 너는 안 보이는구나. 이거 롤의 정리. 이거 평균값 정리. 자, 제대로 써야 돼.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고 열린 구간에서 미분 가능이야. 닫힌 구간에서 연속, 열린 구간에서 미분 가능. 자, 내가 이거 강조하는 이유는 이거 닫힌, 열린 제대로 안 쓰면 서술형에서 나왔을 때 일 점 감점, 일 점 감점 이런 식으로 가. 자, 그거를 안 써주면 완전히 다 감점이겠지만 그거를 써줄 때 닫힌, 열린 이렇게 써줘야 감점을 안 당한다. 자, 그리고 그 밑에 그래프 하나씩 그릴 거라는 거 생각하고, 그리고 평균값 정리는 다음에 쓰고.
현준아, 다 썼어? 자, 일 분, 일 분 있다가 설명을 해줄게. 자, 여기 정리들은 뭐 길게 길게 설명돼 있지만 다 알 필요 없고 그냥 내가 알려주는 선에서만 너네가 할 줄 알면 돼. 알겠지? 그리고 여기서 물어볼 수 있는 게 여기 파트는 고등수학에서는 너무 한정적이거든? 그래서 딱 여기 마플 교과서에 있는 수준만 딱 이해하시면 되고. 자, 어쨌든 롤의 정리부터 내가 한번 읽어볼게. 함수 에프엑스가 닫힌 구간 에이비에서 연속이야. 닫힌 구간은 같다까지 포함이지. 자, 그래서 내가 그림을 그리면, 자, 예를 들어 x가 a인 구간을 이렇게 내가 쓰고 x가 b가 되는 구간을 내가 이렇게 써볼게. 자, b가 되는 구간 이렇게 써볼게. 자, 저기 하나가 a, 하나가 b야. 자, a와 b 사이에서 연속이라는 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면서 끊기는 지점이 없다는 거. 오케이? 자, 닫힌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 색칠이 되어 있어야 되고 색칠이 되어 있어야 된다는 거. 함수값 존재. 자, 그 다음 열린 구간 에이비에서 미분 가능하대. 자, 왜 굳이 열린 구간이라 돼 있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보는 건데 여기에 좌극한 좌미분계수를 볼 수는 없거든. 그래서 그냥 열린 구간이라 써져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 어렵게 생각할 거 없고. 자, 어쨌든 미분 가능하대. 그러면 너네 여기서부터 딱 펜을, 아, 붓을 딱 이렇게 찍은 다음에 요까지 갈 거야. 여기 영역까지. 자, 미분 가능하다는 건 그래프의 관점에서는 스무스하게 간다고 했지. 자, 이거 이해했지? 자, 스무스하게 가야 돼. 자, 근데 여기 사이에 내가 지금 y는 에프엑스라는 애를 그릴 거야. 자, y는 에프엑스라는 애를 그릴 건데 굉장히 특이한 조건이 하나가 붙어 있어. 에프에이는 에프비래. 그 말은 뭐야? a라는 값을 대입했을 때 값하고 b라는 값을 대입했을 때의 값이 이렇게 같다는 소리야. 됐지? 자, 표현을 다시 해볼게. 여기다가 에프에이와라는 함수값과 에프비라는 함수값이 현재 같은 상태가 되어야 된다는 소리야. 자, 그러면 저기서부터 저기까지 내가 곡선 하나를 그려볼게. 곡선. 자, 근데 마지막에 봐봐. 에프프라임씨는 영인 C가 A와 B 사이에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라고 돼 있지. 자, 적어도 하나에 줄 딱 치고 별표 쳐놔. 적어도 하나. <coughs> 자, 적어도 하나. 예전에 사이값 정리할 때 실근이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내가 얘기했었던 거 있지. 자, 그 느낌이거든. 자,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미분 계수가 영인 지점. 자, 미분 계수가 영이라는 건 기울기가 영이라는 거니까 기울기가 이게 되는 거야. 됐지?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요까지 이을 거야. 자, 그러면 자, 이을 거야. 근데 곡선이 이렇게 가. 곡선이 이렇게 위로 올라가거나 내려가면 적어도 다시 이쪽으로 가기 위해서 올라갔으면 내려가야 되지. 그치? 자, 그러면 일단 내려갔다 치고 한번 요까지 내려가 보자. 자, 요까지 왔어. 스무스하게 그림을 그려야 되고 요까지 왔으면 적어도 일로 가기 위해서 올라가야 되지. 자, 그러면 올라가 볼게. 자, 올라갔어. 올라가면은 요렇게 돼. 됐지? 자, 그러면 너네 잘 생각해봐. 저 사이에서 에프프라임씨가 영이 된다. 기울기가 영이 되는 지점이 적어도 하나는 존재한다 했지. 존재하지 지금. 얘가 C가 될 수 있는 후보가 된다는 소리야. 얘가 C가 될 수 있는 후보. 자, 여기도 얘가 C가 될 수 있는 후보가 된다는 거야. 이런 애들이 무조건 적어도 하나는 존재한다. 이게 롤의 정리야. 자, 그러면 요거를 한번 다시 좀 표현을 해볼게. 자, 너네가 어떻게 받아들이면 되냐면 제일 쉽게 받아들이면 되는 건 이거야. 나중에 극대극소에서 또 얘기를 하겠지만 봐봐. 일단 상수함수면 애초에 기울기 영이지. 그러면 기울기 영인 지점 존재한다. 맞아 아니야? 상수함수면. 맞지? 자, 그러면 이렇게 생각해보자. 올라갔어. 처음에 증가했어. 그러면 자, 함수가 처음에 증가했으면 여기까지 가기 위해서 적어도 한 번은 뭐 해야 돼? 감소해야 되지. 자, 그러면 증가하다가 아무 때서나 한번 감소를 시켜볼게. 자, 이렇게 가야 돼. 무조건 기울기가 영이 되는 지점이 존재할 수밖에 없지. 그치? 자, 그럼 반대로 이렇게 생각해보자. 처음에 감소했어. 감소했으면 절로 가기 위해서 적어도 한 번은 증가를 해야 되지. 그래서 감소하다가 증가하는 경우가 생기면은 적어도 그 중간에서 기울기가 영인 지점이 존재하거든. 이게 나중에 극대극소에서의 그 주제야. 어쨌든 무조건 증가하든 가, 증가하든 시작에 감소하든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기 위해서 기울기가 영인 지점을 한 번은 지난다는 게 롤의 정리야. 알겠지? 자, 그러면 적어도 하나의 뜻이 뭐야? 무조건 한 개야?
이럴 수도 있지. 내가 그래서 일부러 두 개인 거 그려놨어. 기울기가 영인 게 두 개가 등장할 수도 있어. 어, 그러면 세 개인 게 등장할 수도 있지. 백 개인 게 등장할 수도 있는 거야. 적어도 근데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여기와 여기 함수값이 같으면 기울기가 영인 게 한 개는 무조건 있을 거다 이거라는 거지. 알겠지? 자, 요게 롤의 정리의 핵심이고 <clears throat> 조심할 거. 여기에 뭐 연속인 거는 당연히 그 연속이어야 된다는 뭐 당연한 얘기겠지만 미분 가능이 왜 있냐면, 자, 내가 미분 가능이 없었다고 치면 함수값이 같은데 기울기가 영이 없는 걸 내가 한번 보여줄게. 자, 저기서 왼쪽 점에서 오른쪽 점까지 갈 거야. 미분 가능이 없어. 그럼 미분 불가능한 점이 있다는 거거든? 있어도 된다는 거거든? 자, 요거 절대값 함수. 얘 같은 경우에 애초에 너네가 배우기를 여기서 미분 가능해 안 가능해? 불가능하지. 이유는 뾰족해. 여기서 기울기 영이야? 여기 말할 수 없지. 기울기가 없다고 여기는. 기울기가 존재하지 않는데 어떻게 영이라 얘기해? 자, 그러면 미분 가능하다라는 조건이 없었더니 여기와 여기의 함수값은 같은데 이 사이에 기울기 영인 지점 존재해? 존재? 안 하지. 어, 여기에 롤의 정리야. 알겠지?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자, 그러면 롤의 정리는 기울기가 영인 지점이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가 주제라 했잖아. 그럼 밑에 나올 수 있는 문제는 이거밖에 없어. 자, 보기 일 번 봐봐. 보기 일 번에 보면, 아, 밑에 방금 내가 미분 가능 얘기한 게 포커스니까 포커스 별표 하나 쳐놓고 나중에 읽어봐. 포커스를 내가 간단하게 절대값 함수로 너네한테 보여준 거야. 자, 롤의 정리를 만족하는 이라 적혀있는 보기 일 번에 줄 쳐봐. 롤의 정리를 만족하는. 자, 롤의 정리를 만족하는. 자, 그 말이 뭐냐면 써. 기울기가 영인 지점이 존재. 기울기 괄호치고 뭐 미분계수 써놔도 되고, 기울기가 영인 지점이 존재. 자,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사 엑스. 자, 기울기가 영인 지점이 존재. 얘는 마이너스 x로 묶으면 x 빼기 사가 되거든? 자, 그러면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영하고 사, 영이 여기고 사가 여기란 말이야. 요 사이에서 롤의 정리를 만족하는 상수 c의 값을 구하라 했지. 자, 롤의 정리 뭐라 했어? 여기서부터 여기 사이에서 기울기가 영이 되는 지점을 조-, 찾으라는 거야. 기울기가 영이 되는 지점? 이거 알지? 이거 이차 함수 너네 다 알잖아. 미분해볼 필요도 없지. 몇이야 여기? 이지? 이가 정답이 되는 거야. 이게 롤의 정리야. 별로 낼 수 있는 게 한정적이야 여기는. 알겠지? 너네한테 뭐 롤의 정리를 이용해서 뭐 증명하시오. 너네 만약에 나중에 대학 갈 건데 나 수리논술 볼 거다. 수학 논술로 대학을 가겠다. 상위권 대학을. 그러면 이제 이거를 완벽하게 막 이제 활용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뭐 수능 고삼까지 수능 범위 안에서는 복잡할 거 없어. 요 정도면 끝, 끝이야. 알겠지? 음. 자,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고, 자, 그 다음 평균값 정리 한번 가볼게. 비슷한 느낌으로 가. 비슷한 느낌.
<coughs> 자, 다시 한번 박스 한번 읽어볼게. 자, 함수 에프엑스가 닫힌 구간 에이비에서 연속이야. 자, 에이비에서 연속이라 했으니까 내가 A와 B를 또 이렇게 그려놓을게. 너네도 한번 그려보자. 자, A 방금이랑 그림은 비슷해. A를 하나 그리고, 자, 그 다음에 B를 하나 그릴게. 자, A, B 이렇게 그려놓을게. <coughs> 자, 됐지? 자, 그러고 나서 에이비에서 연속이고 열린 구간 에이비에서 미분 가능하대. 자, 롤의 정리랑 평균값 정리는 시작이 똑같아. 닫힌 구간 A와 B 사이에서 연속이어야 돼. 자, 붓을 댔으면 붓을 떼면 안 돼. 그 다음에 열린 구간 에이비에서 미분 가능해야 돼. 스무스한 그림을 그려줘야 돼. 자, 그랬더니 문제에서 B 빼기 A분의 에프비 빼기 에프에이는 F'C인 C가 존재한다. 자, 이게 뭔지 얘기해줄게. 자, 여기 롤의 정리랑 차이점 봐봐. 롤의 정리는 A와 B에서 함수값이 어땠어? 같았지. 그치? 자, 평균값 정리 봐봐. A와 B에서 함수값이 같니 뭐니 이런 말 있어 없어? 없지. 그러면 어떤 경우에서든 저게 만족한다는 거거든? 그러면 아무 점이나 찍어봐. 아무 점이나. 자, 아무 점이나 내가 이렇게 찍어볼게. 자, 아무 점이나 찍었어. 자, 그냥 증가하는 거를 그리려고 그러는 거야. 감소하는 거 그려도 되지만 증가하는 게 눈에 더 잘 보이니까. 자, 그러고 나서 에프엑스라는 그림을 그릴 건데 뭐 대충 이렇게 올라갔다 치자. 자, y는 에프엑스. 제일 많이 보게 될 삼차 함수의 한 파트야. 자, y는 에프엑스를 내가 그렸다 치자. 자, 그러면 b-a분의 에프비 에프에이는 무슨 변화율이야? b-a분의 에프비 에프에이는 평균 변화율이지. 그치? b, 에프비와 a, 에프에이 사이의 평균 변화율이지. 자, b-a분의 에프비 에프에이에다가 특정 펜으로 딱 표시를 해놓고, 자, 딱 써놔. 요 보라 색깔 얘의 기울기가 b의 기울기가 b-a분의 f b-에프에이야. 에프비 에프에이. 자, 다시 한번 쓰면 얘는 평균 변화율. 자, 평변 이렇게 써놓을게. 자, 특정 색깔로 표시 딱 한 다음에 좌변에 써져 있는 b-a분의 에프비 에프에이는 현재 기하적으로 해석했을 때 내가 보라 색깔로 표시해 놓은 직선의 기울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
자, 근데 요거는 F'C인 C가 A와 B 사이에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자, 이 사이에 C라는 지점이 있어. 근데 F'C라는 거는 그 점에서의 기울기거든. 자, 그 특정 그 점에서의 기울기가 이 보라 색깔 직선의 기울기랑 같아야 돼. 자, 근데 우리 눈으로 지금 딱 봤을 때 요 직선과 평행한 직선을 그어서 딱 만나게 만드는 점을 찾을 수 있지. 자, 예를 들면 요런 점을 내가 C라고 해볼게. 자, 이런 점 존재하지. 자, 요 밑에서도 마찬가지야. 얘와 평행한 직선을 이쪽에 그으면 이쪽에서도 접하는 점을 하나를 찾을 수가 있어. 자, 그러면 지금 롤의 정리랑 똑같다는 걸 너네가 이해를 하셔야 돼. 잘 봐. 예를 들어 감소해서 한번 볼게. 자, 이 점과 이 점 사이의 평균 변화율은 요 직선의 기울기야. 됐지? 자, 그러면 우리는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스무스하게 가야 돼. 자, 한번 내려가 볼까? 자, 요렇게 내려갔으면 기울기가 다시 증가하면서 이쪽으로 가야 되지. 절로 가려고 하다 보면 결국은 얘랑 똑같은 기울기를 가지는 애가 이렇게 존재할 수밖에 없게 되는 거야. 마찬가지야. 이렇게 가도 이렇게 가면 결국은 저 점으로 가기 위해서 다시 이렇게 내려가야 되거든. 그러다 보면 얘랑 평행한 지점이 여기에 하나 존재할 수밖에 없는 거야. 자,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면 돼. 평균값 정리는 롤의 정리를 이렇게 틀어놓은 거야. 알겠지? 자, 얘를 요쪽으로 회전하면 요 정리가 되는 거고, 얘를 요쪽으로 회전하면 요쪽으로 회전하면 요 그림이 되는 거야. 무슨 느낌인지 알겠지? 결국 롤의 정리에서 평균값 정리가 파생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자, 그러면 여기는 어떤 수준의 문제 정도가 나오냐? 백팔십육 쪽 봐봐. <coughs> 자, 보기 이 번. 에프엑스는 엑스제곱에 대하여, 자, 에프엑스는 엑스제곱이라는 가장 흔한 이차 함수를 줬고, 자, 에프엑스는 엑스제곱, 그냥 x축 먼저 그리고 y축 그리고 내가 보여줄게. 자, 요렇게 아래로 볼록한 함수 하나 그려지고, 자, 여기서 닫힌 구간 영에서 일에, 자, 영에서 이 잘 보자. 여기가 영이지? 여쯤에 이가 있지? 자, 이. 자, 그러면 여기는 이 콤마 사야. 오케이? 그러고 나서 평균값 정리를 만족시킨대. 평균값 정리. 자, 그러면 영하고 이 사이의 평균값 정리면 일단 평균 변화율부터 구해. 영 콤마 영과 이 콤마 사 사이의 평균 변화율, 얘 기울기는 이가 돼. 요거 기울기 인 거는 뭐 너무 쉬우니까. 자, 그러고 나서 평균값 정리를 만족하는 C를 구하라 했지. 그러면 요 사이에서 얘랑 기울기가 똑같아지는 그 접선을 찾으셔야 되는데, 어렵지 않게 찾을 수, 그림으로서는 찾을 수 있지. 얘랑 딱 평행한 직선을 그어서 요쯤에 어딘가 접하는 지점이 있을 거야. 맞지?
그 c를 구하세요가 평균값 정리야. 됐어? 자, 그러면 요 이 차 함수를 미분한 f prime의 c 값이 이가 되는 걸 찾아야 되는 거야. 미분계수 여기서 f prime c는 이엑스에다가 c를 대입한 이씨고 거기에 기울기가 이가 돼야 된다 했으니까 c는 일이다. 이렇게 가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하시고, 사실 평균값 정리는 보기 사 번 같은 거 할 때 쓰는 거야. 보통 많이 쓰는 거. 자, 보기 사 번 봐봐. 마지막에 세 번째 줄에 b 마이너스 a분의 에프비 마이너스 에프에이는 하고 돼 있는 b 마이너스 a분의 그거 네모 쳐봐 또. <coughs> 보기 사 번 얘기했어. b 마이너스 a분의 에프비 마이너스 에프에이 네모 치고, 자, 오른쪽 그림에 표시해봐. a, 에프에이와 b, 에프비를 이으면 되지. 자, 이어서 그 기울기가 b 마이너스 a분의 에프비 마이너스 에프에이잖아. 자, 그게 f'c래. f'c다 라고 돼 있으면 f'c는 순간 변화율이지. 자, 걔랑 기울기 같은 거 구해봐. 너네가 몇 개인지. 어, 그림을 대충 그려볼까? 몇 개 나와? 네 개 나오지? 자, 요, 요렇게 너네가 찾으면 돼. 가다가 보면 여기 하나 평행한 거, 여기 둘 평행한 거, 여기 셋 평행한 거, 여기 넷. 그림으로 이렇게 찾는 거. 이게 좀 많이 나와, 나오면. 알겠지? 수식 계산으로 너네한테 복잡한 걸 다룰 수가 없어서. <clears throat> 자, 백팔십칠 쪽. 이제부터는 책을 보고 더 쓸 거 없어. 자, 여기 내용 다 이해했지? 어려운 거 없지? 자, 여기는 그래서 간단하게 얘기하고 넘어가는 거고. 자, 상수함수와 평균값 정리라고 돼 있는데 일 번 내용만 좀 볼게. 함수 에프엑스가 닫힌 구간 에이비에서 연속이고 열린 구간 에이비에서 미분 가능할 때, 이거는 그냥 롤의 정리든 뭐 평균값 정리든 시작이고, 자, 열린 구간 에이비의 모든 x에 대해서 에프프라임 엑스는 영이다. 자, 기울기가 영이라는 뜻이지. 너네 기울기가 영인 함수를 무슨 함수라 부를까? 상수함수라 부른다. 그거 그냥 얘기해 놓은 거야. 이거 책에도 아마 교과서에 이 내용도 써져 있을라나? 어, 이거는 뭐 어쨌든 기울기가 어떤 구간에서 영이면 상수함수다. 그것만 알고 있으면 돼. 알겠지? 그리고 그 밑에 이 번. 자, 밑에 이 번은 적분이라고 써놓고, 이거 지금 미분 파트에 써져 있는데 적분을 배우고 와야 이거 이해해. 이거 지금은 뭐 이해하기 힘들어. 이건 적분 내용이고. 자, 그러면 오늘 내용 끝났어. 백팔십팔 쪽 한번 풀어봐. 방금 내가 칠판에 해준 수준에서 그냥 끝나. 백팔십팔 쪽은.